색다른 정보와 톡톡 튀는 아이템이 가득한 라이프 스토리 오늘도 함께해 주기 위해서 박은정 씨와 유지은 씨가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은정 씨 참 고민이 있습니다. 하루하루 갈수록 이런 고민 누구한테 털어놓겠어요. 피부가 속상해요.
<laughs> 제가 또 그 마음 알죠.
<laughs> 네, 그냥 속상해요. 하루하루 그냥 주름 드는 것 같고 나이 드는 것 같고 어떡하면 좋아요?
아우, 그래도 혜경 씨 아직은 괜찮아요.
그래요?
그럼요. <laughs> 네, 그래요. 아무리 피부가 고운 사람이라 할지어도 그렇게 세월이 흐르면 어쩔 수가 없잖아요. 노화가 들기 때문에 피부가 망가지는 건 피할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피부 노화 속도를 조금 늦추는 방법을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나이가 들면 찾아오는 반갑지 않은 친구가 있죠. 바로 피부 노화인데요.
어머, 이거 주름 봐봐, 어떡해. 아, 나 3년 전만 해도 정말 팽팽했는데. 어떡해.
탄력을 잃고 축축 처지는 피부, 하루가 멀다 하고 깊게 파이는 주름까지 탄력 있던 과거 피부와 달리 변한 모습에 속상하지만 이것이 세상에 술리겠거니 하고 방치하시는 분들 지금 이 시간에 집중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피부 노화를 막을 수 있는 핫 아이템이 있기 때문인데요. 원인을 알면 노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탄력 있는 10대 피부로 되돌려줄 제품을 지금 바로 소개해드립니다. 나이가 들면 하나씩 늘어가는 주름. 피부의 노화를 막기 위해 여러분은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안티에이징을 위해 가장 많이 하는 방법이 노화 방지 기능성 화장품을 사용한다는 것이었는데요. 저 또한 주름을 막기 위해 기능성 화장품을 자주 사서 쓰고 있는데요. 비싼 화장품 가격에 비해 효과가 미비한 건 사실이죠. 그런데 피부 노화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에게 희소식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네, 피부 노화의 원인이 도대체 어떤 거길래 세월의 흐름까지도 막을 수 있다는 건가요?
예, 나이가 들면 주름이 늘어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사람의 체내에 머물면서 세포를 재생시켜주는 바로 이것의 체내 농도가 계속해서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이것을 충족시켜주면 노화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29세 이후 체내에 이것의 농도가 급격히 감소되면서 피부가 칙칙해지고 기미 주름이 생기는 등 노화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것이 뭔지 궁금하시죠? 정답은 바로 EGF입니다. 와, EGF가 이렇게 피부에 좋은 줄 몰랐는데요. 왜 EGF가 이미 예전부터 약품으로 사용하면서 그 놀라운 효능이 입증이 됐잖아요.
네, 처음엔 당뇨병 환자에게 족부궤양 치료제로 국내 최초 바이오 신약을 개발했는데요. 피부 궤양뿐만 아니라 상피, 각막, 점막 세포까지 세포를 증대시켜서 조직을 재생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현재 많은 치료제로 개발 중에 있고 판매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요. EGF는 상처 치유뿐만 아니라 흉터나 여드름, 그리고 주름에도 효과가 있다고요.
네, 흉터 위에 새살을 돋게 하고 피부 재생에 주름 개선에 탁월한 EGF를 화장품에 사용해서 현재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연구실에서는 EGF 화장품 개발에 총력을 다하는 모습인데요. 제가 들고 있는 이 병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이 EGF 성분입니다. 그렇다면 이 EGF 성분을 그냥 화장품 안에다 넣어도 되는 건가요?
네, 화장품에 들어가는 EGF의 경우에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복합제가 아닌 순도가 높은 단일 EGF를 넣고 있습니다.
화장품을 사용하는 분들이 EGF의 효능을 잘 느낄 수 있도록 고함량을 넣을 뿐만 아니라 첨단 나노 리포좀 기술을 적용해 피부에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특히 세계적 유전공학 기술로 특허를 받은 프로섹 기술을 접목해 화장품을 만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EGF를 생산해 제품을 만드는 회사는 이곳뿐이라고 하니 믿고 사용할 수 있겠죠? 피부를 재생시킬 수 있는 만큼 효능이 좋은 EGF 화장품. 혹시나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파괴가 되지 않을까 조금 우려가 됐는데요. 그래서 EGF 성분 포함 여부 실험을 해봤습니다. 확인 결과 다양한 공정을 거친 후에도 화장품 속에 고함량의 EGF가 그대로 들어있더라고요. 꿈의 성분으로 불리우는 EGF 화장품. 제가 직접 발라봤는데요. 무향이에요. 그래서 향에 민감하신 분들도 쉽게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르자마자 피부에 쫙 스며드는 게 촉촉하니 좋네요.
네, 사실 저희는 향기만 뺀 게, 그 냄새만 뺀 게 아니라 산모 처방을 목표로 광물성 오일, 인공 색소, 인공 방부제를 뺨으로써 얼굴 피부에 생길 수 있는 그 트러블들을 사연에 방지하고 있습니다.
EGF 성분이 들어간 클렌징 젤의 경우 클렌징이 빠르게 이루어져 세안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soothing 크림의 경우에는 화끈거리고 자극받은 피부에 빠르게 진정 효과를 가져와 준다고 하네요. 특히 말랑말랑한 재질의 마스크팩의 경우 시원한 쿨링과 피부 진정 효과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방송 생활하면서 웬만큼 좋은 화장품은 다 써봤는데 저는 이거는 정말 시중에서 못 본 것 같거든요.
네, 아마 시중에서 보시긴 힘드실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피부 재생의 효과가 좋기 때문에 메디컬 화장품으로 이용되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병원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피부 재생에 좋은 건 알았지만 화장품을 병원에서 판다니 제가 직접 이 제품을 파는 곳으로 확인하러 갔습니다. 때마침 화장품을 구매하려는 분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EGF 화장품 사러 오셨나 봐요. 처음에 어떻게 알고 쓰시게 되신 거예요?
네. 아, 네. 제가 이제 레이저 시술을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레이저 시술 후에 피부 회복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서 그때부터 사용하고 있는데요. 진짜 쓰다 보니까 레이저 시술 후에 되게 건조해지는데 피부 되게 촉촉하고 그런 느낌 많이 받아서 그때 이후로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피부 재생 효과가 있어 피부 시술을 받은 사람들에게 특히 좋다고 합니다.
각종 레이저 시술 후에는 피부가 일시적으로 손상을 받기 때문에 좀 더 세심한 재생관리를 필요로 합니다. 이 제품의 경우에는 피부 재생에 필수적인 EGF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 손상된 피부에 트러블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레이저 시술을 받은 분을 지켜봤는데요. 약해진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EGF 화장품을 권장해드리고 있더라고요. 노화 방지는 물론 상처까지 치유되는 꿈의 화장품. 그런데 이 화장품은 꼭 병원에 와서 구매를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이지듀 같은 경우에는 일반 화장품이라기보다는 치료 목적을 둔 메디컬 화장품이다 보니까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병원에 오셔가지고 구매하시는 게 가장 적합하고요. 또한 EGF 같은 경우에는 현재 탈모 환자분들을 위한 양모제, 그 다음에 EGF 크림 연고 등을 개발 중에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조금 기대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노화를 막는 젊음의 샘으로 화장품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EGF. 믿을 수 있는 회사에서 제조해 탁월한 주름과 탄력 개선 효과를 가진 EGF 화장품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네, 화면 잘 봤습니다. 근데 정확히 EGF가 뭐길래 피부에 영향을 주나요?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EGF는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켜주는 약품의 원료로 사용됐었는데요.
네.
이것을 화장품으로 매일매일 사용하다 보면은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손상된 피부에 이것을 사용하게 되면요. 그 재생 효과도 더 빠르게 느낄 수가 있고요. 또 주름 예방 효과까지도 느낄 수 있다고 하니까요. 피부가 조금 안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한번 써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은정 씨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다양한 피부 고민을 해결해주는 EGF가 방금 만나본 화장품에도 들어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또 며칠 한번 써봤거든요.
네.
제가 또 피부 전문의가 아니어서 <laughs> 어디가 특별히 좋아졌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요. 피부에 좀 얇은 막이 생긴 것처럼 좀 부들부들해지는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 EGF를 사용한 화장품은 특허까지 받았다고 하니까 더욱더 믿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쩐지 오늘 은정 씨를 딱 보는데 피부가 저번 주 같지 않고 좀 이렇게 환해지고 좀 더 예뻐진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잘 봤습니다.
네.
<laughs>